반가워요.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. 송화예요. 이번에는 악어떼라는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. 코드가 A 마이너 코드 4, 3, 2 A 마이너 코드예요. 4, 3 누르고 여기 2번 줄 A 마이너 E7. 자, 이 코드에서 하나 떼면 E7 코드예요. E7 다시 A 마이너 C 5, 4, 2 F high 코드 파. 자, 고급 코드 기본 모양이에요. F. 그 다음 G는, 자, G는 기본 모양으로 하지 않고 손가락을 바꾼 모양으로, 자, 이렇게 6, 5, 1. 다시 한번 A 마이너 E7 다시 C F 그 다음 G. 자, A 마이너를 잡고 오른손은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정글 숲을 E7 지나서 가자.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 A 마이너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E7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A 마이너 누르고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 F 엉금 G 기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E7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. 다시 해볼게요. 자, A 마이너 누르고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. 다시 해볼까요? A 마이너 누르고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, 엉금 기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다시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. 다시 해볼게요. 자, 두 번 하고 마무리할게요. A 마이너 누르고, 자, 오른손 쉬고 왼손만 한번 해볼까요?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. 자, A 마이너 누르고 두 번 하고 마무리할게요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 엉금 G 여기 바꾼 거예요. 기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. 자, 마지막 한번 악어떼. 재밌는데요? 자, 여기 C, F에서 F 잡고 여기서 G로 바꾸기. 자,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 G. 자, F에서 G로 바꾸기. 이렇게. 다시 F에서 원래는 이렇게 갔는데 F에서 요즘 연습하는 거 G, 새로운 G. 이렇게 F, F 모양인데 요즘 손가락 바꿔서 하는 거죠. G. 손가락을 만약에 안 바꾼다. 안 바꾸면은 F에서 다 띄어서 이렇게 올려가야 되죠. 근데 바꾼 F는 F에서 G, 다시 F에서 G, F에서 G. 자, 한번 하고 마무리할게요. A 마이너 잡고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 엉금 끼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. 네, 마지막 부분 재밌네요. 자, 악어떼 연습해봤어요. 코드가 A 마이너, E7, C, F, G, G는 손가락 바꿔서 하는 연습이었어요. 네, 잘했어요. 악어떼 연습해봤어요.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. 송화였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